아니, 나 도와줬어. 응. 내가 한 거 아니고. <laughs>
먹었어?
좀 이따 먹어. Ricky, can I talk to you for a second?
응?
Mm-hmm. Outside. 어?
밥 먹었어?
아니, 아직 안 먹었어.
먹을래?
I don't have an appetite.
지금 그런 해결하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얘기를 좀 해야 그래도 마음이 후련할 것 같아. 소라가.
내가 궁금한 게 있어.
응. 어.
나는 그냥 처음부터 내가 다른 분야에선 되게 자존감이 높은데 연애 분야에선 되게 자존감이 엄청 낮구나를 계속 느꼈고, 그러니까 나 이혼을 되게 미뤘던 이유가 Who would wanna date me?
응. 어. 어. Dude, you're such a catch. Seriously. So many people that would want to date you.
아무튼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런 게, 그러니까 나는 되게 나는 내 표현을 한다고 한 건데 you had no idea. I've been interested in you from day one.
Oh, really?
몰랐어? 아예 몰랐어. 그러니까 나는 뭐 하림이랑 잘 되는 것 같고 정말 I'm happy for you. Like 뭐 우리가 뭐 만난 것도 아니고 뭐 heartbreak 이건 아니고 그냥 I just wanna learn from this experience.
Yeah.
아, 정말 몰랐구나.
No. 아, 진짜 몰랐어.
그래?
어.
그래?
진짜 몰랐어. 어.
그래?
진짜 몰랐어. 뭐 만들 거야?
모르겠어. 재료가 뭐 있는지 보고.
뭐 만들라고?
그냥 소세지 볶음.
Not yet. Let's wait a little bit.
그러면은 이거 괜찮아.
내가 할게.
아, 다른 사람들은 얼마나 부러울까.
뭐 소세지는 실패할 수 없지만 먹어볼래?
좋은데?
어울려.
맛있어.
실패할 수 없는 소세지 계란.
아, 이제 둘이 같이 요리하고.
여기는 신혼부부 같아요. 벌써.
Amongst each other, but we have to be open with the girls. Open with the girls, please, all right? You guys, come on now.
아이고.
Just be open with the girls. Don't guys.
데이트할래? 데이트할래?
Guys.
갑자기?
와. 다 앞에서.
아, 하림 난감하겠다. 아.
데이트할래?
Guys? 내가 그런 말 하면
데이트할래?
Guys? 내가 그런 말 하면
That's polite.
거절했어요?
셋 다 당황했어, 셋 다.
Someone might have already asked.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교통정리는 빨리빨리 되는 게 좋아. 괜찮아. 난 그냥 얘기를 못 해봤는데. It's okay.
아.
어떡해.
예상했던 거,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짐작은 했는데 이제 끝나버렸어요. 이제 틀렸거든요. <laughs> 완전히.
Wow, that was.
전 톰이 그래도 이번에도 또 막 포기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하림 씨한테 다시 신청을 해서 좀 놀랐어요.
근데 너무 밑도 끝도 없이 데이트할래 하지 않았어요?
어, 맞아.
네.
너무 사람들
뭐 갑자기 뭐 데이트할래?
제 생각에 톰의 입장에서는 그런 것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너무 진지하게 말했다가 진지하게 거절당하면 또 상처가 크니까 본인도 약간 그 가볍게 고백하는 식으로
아예 그냥.
편하게
얘기했고 상대방도 어떻게 보면 거절을 편하게 할 수 있게 만들어준 건 아니었을까.
그리고선 속은 굉장히 쓰리고.
그렇죠. 그리고 당연히 리키랑 하림이랑 잘 되는 거 아는데 은밀하게 고백하기도 리키한테는 미안하잖아요.
미안하고.
일부러 사람 많은 곳에서.
아니야, 나 혹시나라는 생각으로 했을 것 같아. 마음이 아파요.
잘 쉬었어. 너 오늘 처음 본다?
나 엄청 울었어.
아, 울었다고?
엉엉거리고 울었어. 그래서 쉬고 화장 다 자.
아, 진짜?
왜 울었을까, 우리 소라 씨.
Why? What happened?
She cried.
You okay?
어, 괜찮아. 근데 그랬어. 뭔가 이렇게 울음이 가득 찬 풍선처럼 막 터진 느낌이었어.
You alright?
I'm okay. 아니, 괜찮아. 딴 얘기해.
아, 또 눈물 날 것 같아. 아, 사랑을 찾으러 왔는데 지금 힘든 거야.
여러 가지 감정이 드는 아침이구나.
이거 여기서 한 거야, 지금?
뭐지? 리키하고 하림하고 되게 열심히 계속 만들고.
Thanks for looking out, man.
아, 너무 슬펐겠다.
하림도 신경이 쓰이죠. 마음이.
너무 외톨이 같아서?
아니, 괜찮아.
맞아, 뭐 누구랑 안 돼서 마음이 아파서 운 게 아니라 그냥 느낀 게 아, sorry, 그거였어. 나랑 얘기해.
맞아. Yes.
그냥 쓰레기통에 버려도 될 것 같아.
괜찮아. 그게 솔직해서 좋은 것 같아. 차라리. 지금 방금 부엌에서 그 타미가 <laughs> 하림이한테 그냥 대놓고 얘기했어. 나랑 데이트 갈래?
근데 뭐라 그랬어?
글쎄. 그러고 갔어 그냥. 그래서 나는 저 행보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되게 용기 있는 것 같아.
저렇게 딱 얘기해서 오케이, no면 이제 알겠으니까 친구로 만들어 가든 거기서 이제 자기가 다른 더 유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이제 알겠다.
현명한 것 같아. 오히려 하림이는 제일 우리 중에 제일 솔직하고 제일 자기가 뭘 원하는지 너무 잘 알고 그렇기 때문에 기회가 먼저 주어진 것 같아.
연애를 제일 잘하는 거.
예, 맞아요.
맞아요.
나는 one-on-one으로 내가 물어본 사람이 없거든 거의. 그러니까 티타임으로 멍석 깔아줬을 때만 그랬던 거고. 근데 그런 부분이 소극적이었던 것 같고.
우리 다 너무 소극적이야 사실. 내가 소라를 보니까 그게 여자들한테는 정말 솔직해 보면. 근데 남자들한테는 내가 그런 게 안 보여.
그게 fear of rejection이 있는 것 같아.
은근 있나 봐. 그래서 약간 우리 내가 아까 어제도 얘기했잖아.
왜 눈물을 흘려?
아니, 되게 안타까워서 약간 우리한테 끼는 너무 잘 부리는데 좀 안타깝지. 왜냐면 처음에 리키는 다른 사람들을 다 보고 싶어 했어. 티타임 때도 네 명이랑 얘기를 한 거 보면 he wants to talk to everybody and then go for it. 그래서 너한테도 기회는 분명히 있었을 것 같아. 단지 네가 적극적으로 하림씨처럼 안 했기 때문에 약간 타이밍이 저 친구한테 먼저 기회가 갔던 것 같아.
그치. 저런 위로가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그냥 늦은 것뿐이야잖아요.
근데 저 사람이 모를 것 같긴 해. 난 그래서 그냥 나는 그냥 궁금한 게 너는 알았냐? Did you have any clue? 그래서 뭐 이제 와서 알고 날 좋아해 주세요. 그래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난 되게 관심 있었는데.
너는 했는데, 넌 표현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그런 걸 느꼈냐고 정도는 물어봐도 그거는 뭐 나는 나쁘다고 생각 안 해.
그치?
아니, 나 도와줬어. 응. 내가 한 거 아니고. <laughs>
먹었어?
좀 이따 먹어.
Ricky, can I talk to you for a second?
응?
Outside.
어?
밥 먹었어?
아니, 아직 안 먹었어.
먹을래?
I don't have an appetite.
지금 그런 해결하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얘기를 좀 해야 그래도 좀 마음이 후련할 것 같아. 소라가.
내가 궁금한 게 있어. 나는 그냥 처음부터 내가 다른 분야에선 되게 자존감이 높은데 연애 분야에선 되게 자존감이 엄청 낮구나를 계속 느꼈고, 그러니까 나 이혼을 되게 밀었던 이유가 Who would wanna date me?
Dude, you're such a catch. Seriously. So many people that would want to date you.
아무튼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런 게, 그러니까 나는 되게 나는 내 표현을 한다고 한 건데 you had no idea. I've been interested in you from day one.
Oh, really?
몰랐어? 아예 몰랐어. 그러니까 나는 뭐 하림이랑 잘 되는 것 같고 정말 I'm happy for you, like 뭐 우리가 뭐 만난 것도 아니고 뭐 heartbreak 이건 아니고 그냥 I just wanna learn from this experience.
Yeah.
아, 정말 몰랐구나.
No. 나 진짜 몰랐어.
그래?
어.
그래?
진짜 몰랐어. 어.
그래?
진짜 몰랐어. 나는 솔직히 day one, I thought nobody was interested in me.
어, 진짜.
그 <laughs> 진짜 여기 앉아서 밥 먹었었잖아.
언제?
맨 첫날 저녁에 우리 그때 연어 한 날.
아, 여기서? 여기서?
어. 뭐 일부러 내가 그렇게 앉는 그렇게 그림을 내가 그렇게 그려서 내가 앉은 거였고. 나는 그래서 나는 리키한테만 계속 얘기를 한 거였고.
아, 그랬구나.
그리고 뭐 ATV 탈 때도 그랬던 거고.
나름 많이 했는데 표현을.
아니, 그거는 surprise였어. 너가 나 뒤에 타는. 왜냐면 I thought 하림 was gonna sit behind me. Yeah. 그래서 어? 소라가 앉았네? 어.
저런 옆에 타고 갔지만 그 오는 길에는 내가 뒤에 탔잖아, 옆에. 그래서 진짜 완전 소심한데 이렇게 이렇게 앉아 있었잖아. 근데 탐은 약간 이렇게 벽에 붙어 앉아 있어서 there was actually more space to do this. 근데 내가 좀 약간 이렇게 앉아 있었잖아.
Oh, really?
그게 나는 표현이었다. 근데.
어. How does she?
What?
어, 이걸 어떻게 알아?
저런 거는 남자들 진짜 둔해서 몰라요. 감지 못해 저거.
근데 그때 말고는 적극적인 표현이 없어서 저는 몰랐을 것 같기는 해요.
네.
저 정도로는 알기 힘들지.
네.
그러니까 뭔가 싫으면 이렇게 피했겠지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 아, 근데 되게 내가 소심하게 표현을 했구나.
소심하게?
그러니까 막 it was like not obvious at all.
No, it wasn't obvious at all.
아, 오케이. 아무튼 그랬구나. 그래서 뭐 I mean 그때가 되게 아쉬웠던 것 같아. 오케이.
Okay.
Thanks for the chat.
Yeah.